전설 속 괴물. 과연 이 친구들은 진짜 존재할까? 지금 바로 미스터리 탐험을 시작해보자. 첫째, 깊은 호수 속 신비로운 공룡. 첫 번째 친구는 바로 네스호의 네시야. 스코틀랜드에는 아주 깊고 넓은 네스 호수라는 곳이 있는데 이 호수 속에 거대한 괴물 네시가 살고 있다는 소문이 아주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오고 있어. 네시는 목이 길고 몸집이 아주 커서 마치 옛날 공룡처럼 생겼다고 해. 사람들은 네시를 봤다고 이야기하고 흐릿한 사진들이 찍히기도 했어. 하지만 아직까지 네시가 진짜 존재하는지 100% 확인한 사람은 아무도 없지. 과연 네시가 깊은 호수 속에서 우리 몰래 숨 쉬고 있을까? 정말 궁금하지 않니? 둘째, 설인 예티 히말라야의 눈 덮인 거인. 두 번째로 만나볼 괴물은 히말라야 산맥에 사는 설인이야. 설인은 아주 높고 차가운 눈 덮인 산속에 살고 있다고 전해지는 신비로운 생명체야. 커다랗고 털이 많은 거인 같은 모습에 두 발로 걸어다닌다고 해. 사람들은 설인을 예티 부르기도 한단다. 히말라야를 탐험하던 등산가들이 설인의 거대한 발자국을 발견하거나 멀리서 설인을 봤다는 이야기를 종종 했어. 아직 명확한 증거는 없지만 과연 영원한 눈 속에 숨겨진 이 거대한 존재의 비밀은 무엇일까? 차가운 산봉우리 뒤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 셋째, 빅풋 숲속을 떠도는 거대한 발자국. 마지막 친구는 바로 숲속의 거인 빅풋이야. 빅풋은 주로 미국과 캐나다의 울창한 숲속에서 목격되었다고 전해지는 미확인 생명체야. 이름처럼 아주 커다란 발자국을 남겨서 이라고 불린대. 설인처럼 온몸에 털이 나 있고 거인 같은 몸집을 가졌지만 숲속을 조용히 걸어다닌다고 알려져 있어. 빅풋을 봤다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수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고 심지어 흐릿한 영상이나 사진이 찍히기도 했어. 하지만 과학자들은 아직 빅풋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확실한 증거를 찾지 못했지. 과연 넓고 깊은 숲속에는 우리 몰래 숨어 사는 거인이 정말 있을까? 아니면 그저 사람들의 상상이 만들어낸 이야기일까? 정말 흥미로운 미스터리였나. 어때, 얘들아? 오늘 만나본 네시, 설인, 빅풋 이야기 정말 신기하고 오싹하기도 하지? 세상에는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놀라운 비밀들이 정말 많이 숨어 있는 것 같아. 우리 모두 이렇게 신비로운 이야기들을 상상하면서 언젠가 직접 그 비밀을 밝혀낼 멋진 탐험가가 될 수도 있을 거야. 이 중에서 너는 어떤 괴물이 가장 만나보고 싶니?